저 이런 파마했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파마 지금 머리 감았는데요. 파마한 지 지금 조금 됐거든요. 근데 <laughs> 이런 머리 길려서 파마한 건 처음이라서 너무 어색하긴 한데요. 한번 머리 좀 한번 길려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이 많이 먹었는데도 <laughs> 이 나이에도 이렇게 머리를 길려봤습니다. <laughs> 제가 머리를 결혼해서 이렇게 길린 적이 없어요. 다 짧은 머리만 했고 쇼트 했고 단발머리 했고, 그 단발머리도 이제 파마죠. 그렇게 했는데 미용실에서 그때 머리를 길려라 해서 이렇게 길려봤어요. 이만큼. <laughs> 최고 많이 길려봤어요. 그런데 이 머리를 과연 내가 어떻게 머리 손질을 하고 다니느냐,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이상하죠. 아유, 참 여자들의 마음은 항상 미를 갈구하고 있답니다. <laughs> 저도 그래요. 이 나이 먹으면 안 그럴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미에 관심이 더 생기네. <laughs> 이상하네요. 아이고 참. 그런 거 보면은 여자는 여자인 것 같아요. 나이 먹었어도. 제가 이렇게 붕 뜨게 해가지고 귀신머리 같이 이렇게 하는 걸 참 싫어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파마를 했으니 이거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요? 난 그게 지금 문제예요. 그 미용실에서는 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돌리라고 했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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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라고 하더라고요. 또 여기도 이렇게 돌리라고. 이거 왜 돌리라고 하는 거예요? <laughs> 뭐 이쁜가? 이렇게 하면 이뻐지나요? 아유 참. 절대 머리 길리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 지금 이거 돈 많이 주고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걸 한번 하면 1년 간다고 그래서 사실은 했어요. 돈이 조금 비싸도 그냥 일반 파마는 5, 6만 원이면 하잖아요. 근데 배도 더 들었어요.
그러다 보니까 이거 본전 생각나서 이게 어울리지도 않는 것 같은데 자를 수도 없고, 그래서 그냥 이렇게 길리고 아니면은 머리를 이렇게 틀어서 올릴까? <laughs> 지금 생각 중이에요. 아유, 이 머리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 모르겠어요. 이대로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말리는 건가. 그 원장님은 이만큼 잡아서 여기를 이렇게 돌려라. 아이고 아파. 밖으로 이렇게 잡아서 돌려라. 이렇게 돌리고 또 이만큼도 또 따로 잡아서 돌려라. 이게 무슨 <laughs> 법칙인가 나는 모르겠어요. 이게 이렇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되나 봐요 아마. 그렇구나. 자, 이렇게 돌리고 그럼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. 돌리고 <laughs> 또 이만큼 잡아서 돌리고. 아, 참. 자, 이렇게 하면 좀 괜찮은가요? 아닌 것 같은데 이거. 이렇게 하면 좀 괜찮겠어요? <laughs> 아이고. 제가 어제 피부과를 가봤어요. <laughs> 근데 여기 이런 데 난 게 너무나 많고 이런 것도 많이 있고 뭐 사마귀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많이 있어서 쥐젖이라거나 그런 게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이거를 좀 떼려고 갔는데, 아, 이런 거 떼는 거 돈이 웬 80만 원이나 든다고 그래요. <laughs> 참네. 그래서 지금 이제 싼 데가 어디 있나 그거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. 이거는 여기에는 편편사마귀 이런 게 얼굴이 깨끗했었는데 이런 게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목에도 생기고, 여름에는 이게 이제 막 더 표가 나요. 근데 겨울이라 지금 잠깐 숨었거든요. 아, 참. 이런 거 좀 안 생겼으면 좋겠는데 생기네요. 생기든 안 생기든 관심 안 갖고 그냥 하면 괜찮은데 관심 안 가질 수가 없어. <laughs> 여자라. 아이고, 죽을 때까지 여자는 여자니까. 아유, 참.
그냥 이렇게 말려요? 이렇게? 아무리 해도 이 이상은 안 됩니다. <laughs> 지금 이거 한참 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는데요. 아, 진짜 긴 머리는 이게 할 게 아니네요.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이게 잘 안 나왔죠, 이상하게. 이렇게 하고 다닐까요? <laughs> 그전에는 단정하게만 해가지고 다녀서 이 머리가 지금 적응이 안 되는데요. 그냥 그런 대로 그냥 멋이 있으면은 그냥 다니는데, 아이, 좀 그러네요. 오늘은 이거로 끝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